안녕하세요. 책 읽는 상담사 로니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포레스트북스에서 출판한 이정화님의 아이의 그릇입니다. 본 저서는 현재 한국아동심리코칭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20년 이상의 상담 경력을 갖고 계신 저자 이정화 소장님의 책으로 자녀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어떤 양육이 아이들을 더욱 빛낼 수 있는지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색깔이 예쁘냐, 그렇지 않느냐는 사실 그 색깔의 가치를 보는 타인의 시선이 있다. 색깔은 그저 자기의 빛깔을 보여줄 뿐인데 말이다. 몇 년 전 정말 창의적인 아이를 만난 적이 있다. 어찌나 생각이 기발한지 아이가 말할 때마다 웃음이 터져나오기 일쑤였다. 다 아는데 숙제를 왜 해야 하냐고, 자기는 모르는 것 공부하기도 바쁘다며 숙제를 거부하지 않나. 오늘은 특별한 배울 거리가 없을 것 같아 학교에 가는 대신 집에서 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거리낌 없이 제안하는 아이였다. 아이는 호기심이 많은 데다 그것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스타일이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이 엄마의 기질은 규칙이 중요하고 무엇이든 계획대로 되어야 하는 성격이었다. 엄마는 큰 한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다. 아이의 자발성이나 개성을 존중하고 수용하고 싶지만 제가 용납할 수 있는 한계를 아이가 자꾸 넘어버려요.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이 엄마는 최선을 다해 아이를 이해하려 했지만 노력이 무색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의 긴장도와 불안은 높아졌으며 자존감은 낮아졌다. 규칙의 중요성을 내세우며 시시때때로 아이를 지적하는 엄마의 태도가 아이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있었던 것이다. 아이가 원래 기질적으로 갖고 있었던 자유로움과 독특함은 양육 과정에서 규칙을 잘 지키지 못하는 약점으로 인식되었고 아이는 스스로를 능력 없는 사람이라고 오해하게 된 것이다. 아이는 부모를 통해 세상을 본다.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하나에서 열까지 온몸으로 모델링하는 부모의 기질은 이 양육의 장면에서 어떤 영향을 줄까? 아마도 부모 역시 자기가 살아온 방식, 자기가 타고난 기질에 따라 양육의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다 보면 아이의 기질이나 아이가 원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부모의 경험을 마치 세상의 원칙인 것처럼 받아들이게 되고 충분히 장점으로 활용될 수 있는 아이의 기질은 묻혀버릴 수 있다.
보통 좌뇌는 이성적, 우뇌는 감성적이라고 알고 있다. 이러한 특성들이 양육의 관점에서 적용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좌뇌형 부모는 양육도 틀이 잘 잡혀 있어야 한다. 규칙을 설정하면 지켜야 하고 아이의 행동도 예측 가능하기를 원한다. 따라서 이들 부모는 일일이 설명하고 가이드를 주며 자꾸 가르치는 양육을 하기 쉽다. 그런데 우뇌형의 아이들은 자유롭고 감성적이며 그때그때 느낌에 따라 행동하기 쉬우므로 좌뇌형 부모가 보았을 때는 불안하고 어설픈 느낌이 든다. 그래서 위의 예시처럼 윽박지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뇌형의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그저 잔소리로 인식할 뿐이다. 그런데 여기서 더 아이러니한 일은 우뇌형의 아이들은 부모가 무섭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그냥 한다는 점이다. 실제로 혼날 줄 알면서도 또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우뇌 아이들에게 묻자 그들은 이렇게 말한다. 그래도 하고 싶으니까요. 얘기하면 무조건 안 된다고 해요. 한마디로 혼날 땐 혼나더라도 당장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다. 그래서 형제를 키우더라도 한 명이 좌뇌형이고 다른 한 명이 우뇌형이면 같은 자극에도 다른 반응을 보인다. 좌뇌형의 아이는 마음대로 하는 우뇌형 형제가 불안하다. 그들도 하고 싶지만 혼날 것이 뻔히 예측되기 때문에 참고 있다는 뜻이다. 이런 상황에 우뇌형 형제들이 마음대로 행동하면 부러움과 두려운 마음이 동시에 들면서 결국 화를 내게 된다. 우뇌형 형제 때문에 자신까지 혼나는 것이 억울하다는 의미도 담겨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대목에서 중요한 지점이 있다. 우뇌형들은 혼내는 부모가 무섭지 않은 것이 아니다. 다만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호기심과 욕구가 꾸지람을 듣는 것보다 더 강할 뿐이다. 그래서 아이가 말을 듣지 않는다고 더 무섭게 다그치면 우뇌형 아이들은 행동을 바꾸는 대신 입을 다물고 자기만의 세계로 들어가고 만다. 언젠가 좌뇌형 부모를 둔 우뇌형 아이를 만난 적이 있다. 그 아이가 늘 하는 말은 세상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자신의 흥미, 관심, 호기심 등이 자신의 의도와 다르게 말썽 부리기나 쓸데없는 일 벌이기 등으로 치부되는 상황에서 아이는 얼마나 억울하겠는가. 그렇다면 부모의 입장은 어떠할까? 좌뇌형 부모는 우뇌형 아이의 모든 행동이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걱정된다. 별 생각도 계획도 없어 보이는 아이가 안타깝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한다.
더군다나 정해준 대로 하지도 않고 자꾸 잊어버리고 딴 세상에 사는 것처럼 현실성도 떨어지니 성에 찰 리가 없다. 이런 마음 때문에 좌뇌형 부모, 특히 분석형 부모는 아이에게 생각 좀 하면서 행동하라는 핀잔을 주기 쉽고, 체계형 부모는 더 강한 규칙을 내놓으며 아이를 통제하려고 든다. 훈육 방법은 아이와의 소통 과정에서 가장 강도 높고 어려운 일이다. 특히 훈육에 사용되는 피드백을 온전히 중립적으로 받아들이며 고마워할 아이들은 없다. 따라서 많은 부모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올바르게 훈육하는 방법이다. 일반적으로 부모의 피드백은 아이의 행동을 변화시키거나 자신의 행동을 자각하도록 돕기 위해 쓰인다. 흔히 지적하는 방법을 사용하지만 아이의 기질에 따라 다르게 적용하지 않으면 정서적 에너지만 낭비할 뿐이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피드백 방법은 무엇일까? 효과적인 피드백의 구체적인 공식이 있다. 1단계는 지적할 사항에 대해 중립적으로 말하고, 2단계, 그 행동의 영향에 대해 이야기하며, 3단계, 그 상황에서 기대하는 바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다. 만약 게임을 계속하는 아이가 있다고 한다면 1단계, 게임할 수 있는 시간이 지났구나 라고 규칙을 알려준 뒤 2단계, 엄마와 약속한 시간을 잊은 것 같아서 엄마는 걱정이 되네 처럼 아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여지를 주고 3단계, 지금 바로 그 약속을 지켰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때 아이가 한 행동을 가능한 한 판단이나 평가 없이 있는 그대로 기술해주면 된다. 그러나 이런 기본 원칙도 기질에 따라 받아들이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 이 때문에 뇌 선호 유형이 중요한 것이다. 그렇다면 뇌 선호 유형에 따라 피드백은 어떻게 해야 효과적일까? 먼저 분석형 아이의 경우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제대로 이해하되 그것이 객관적 평가라고 생각될 때 인정하고 받아들인다. 만약 이 아이들에게 무엇인가를 변화시키라고 이야기하고 싶다면 감정을 가라앉히고 가장 이성적인 상태에서 대화를 시작해야 한다. 섣부른 지적이나 비판으로 시작하면 바로 자기 마음의 자물쇠를 걸어 잠그고 방어할 준비를 먼저 하기 때문에 이들과의 대화에서는 중립적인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이들에게 훈육할 때에는 아주 간략하고 핵심적으로 해야 한다. 민감해져 있는 상황에서 한 말을 다시 한 번만 더 반복해도 이들은 그 훈육 내용 자체를 무시할 수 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 피드백 이후의 행동이다. 이들에게 피드백 이후에 확인 차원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못했다고 반성하는지에 대한 확인을 바로 받으려 한다면 오히려 갈등만 키울 뿐이다. 만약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한다면 이 분석형 아이는 요구하지 않아도 먼저 잘못했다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사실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다. 잘못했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잘못했어요라고 말로 표현하는 것을 아주 어려워하기 때문이다. 이들은 자신의 말에 대한 공신력을 다른 유형의 사람들보다 크게 느끼는 편이므로 자신을 부정하는 말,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공인하는 말 등을 쉽게 할 수 없다. 이들은 스스로 이해하고 납득하는 상황이 오면 쉽게 바로잡는다. 따라서 얼마나 확실하게 이 아이들이 피드백 내용을 받아들였는지 확인하는 일은 이 유형의 아이들에게 그다지 중요한 사항이 아니다. 체계형 아이의 경우에는 칭찬할 때와 마찬가지로 훈육도 세세하게 해야 한다. 이 세세함에는 행동에 대한 평가만이 아니라 대안까지도 포함된다. 다음부터는 잘하자와 같은 두루뭉실한 이야기보다 세세한 설명과 원칙 그리고 대안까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피드백해야 한다. 이들이 피드백 과정에서 짜증을 많이 내는 이유는 자신이 듣게 될 내용을 이미 여러 번 마음속으로 떠올렸기 때문이다. 이미 자신이 그 행동을 하면서 잘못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것을 알면서도 욕구를 참지 못해 저지른 일이기 때문에 예민해져 있을 수 있다. 따라서 이들에게 피드백할 때에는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하되 잔소리처럼 길게 반복하거나 그들이 자신의 잘못을 전혀 알지 못한다고 가정해서는 안 된다. 그 일에 대한 스스로의 평가부터 들어보고 그 이후 잘잘못에 대한 피드백을 할 때 아이는 존중받았다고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체계형 아이에게 가장 좋은 피드백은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해 줄 수 있어? 로 시작하고 응, 바로 그전에는 무슨 일이? 또 그전에는? 과 같은 방식으로 한 단계 단계가 스스로 평가하며 그 프로세스를 밟아보는 작업이다. 예를 들자면 동생에게 무언가 방법을 알려주다가 화가 나서 동생을 때렸을 때 동생을 도와주고 싶었지 우리 땡땡이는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싶어서 그런 걸 알아. 그러니 얼마나 화가 났겠어. 그런데 동생을 때리는 것은 우리가 하면 안 되는 일로 약속했는데 라고 피드백하면 된다. 그런데 이 유형의 아이들은 그저 안 되는 것만 지적하면 충분하지 않다고 여길지도 모른다. 아마도 아이는 그럼 잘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고 싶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아이들에게는 대책 없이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 로 끝내지 말고 구체적으로 다음 행동에 대한 계획을 함께 세우는 것이 좋다.
한편 사회적 뇌와 개념적 뇌를 가진 아이들은 유독 피드백이 까다로운 유형에 속한다. 혼나고 나서 하지 말라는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아이들을 보면 바로 이전에 했던 말들이 아무 의미가 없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다. 물론 사회적 뇌를 가진 아이들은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민해서 엄마가 조금만 화가 난 것 같으면 눈치를 보고 눈물을 글썽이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이들은 본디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높고 자신의 욕구를 위해서 모험이나 도전을 기꺼이 한다. 특히 본능적 욕구가 높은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는 자제시키기 어려워서 이런 아이들을 가르치는 부모들은 특히 훈육을 어려워하게 된다. 먼저 사회적 뇌를 가진 아이들은 상황 변화와 상대의 정서에 민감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설명보다는 그 아이의 욕구부터 알아주어 너와 내가 통한다는 느낌을 주는 방법이 좋다. 하지 말라는 장난을 계속하는 아이에게 오랜만에 아빠와 노니 진짜 신나는구나. 네가 그동안 알고 있던 장난의 모든 것을 해보고 싶은 모양이야처럼 그의 의도를 먼저 알아준 다음 피드백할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대안을 함께 의논하는 것이 좋다. 이들은 혼나는 내용보다 상대의 태도, 말투, 표정 등에 더욱 신경 쓰기 때문에 정말 아이를 존중하고 개선을 원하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무슨 말을 하는가 보다 훨씬 중요하다. 특히 나이가 어릴수록 다른 아이들보다 혼나는 것에 대해 무서워하며 혹시 부모가 자신을 미워하지 않을까를 많이 걱정한다. 그래서 이들에게 피드백할 때는 정말 진심을 담아 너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 이런 말을 하는 거다라는 마음을 느끼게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참 재미있는 것은 아이들이 혼났다는 이야기를 할 때 그 훈육이 이 아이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잘 알 수 있다는 사실이다. 앞서 설명한 분석적이거나 체계적 뇌를 가진 아이들은 혼났어요, 무서웠어요, 그리고 화났어요 라고 한다면 사회적 뇌 유형의 아이들은 나만 미워해요, 나한테만 그래요, 그래서 슬퍼요 라고 한다. 이 언어만 보더라도 어떤 차이가 있는지 쉽사리 짐작할 수 있다. 그만큼 이 아이들은 행동이나 상황과 사람을 분리하는 일이 어렵다. 실제로 내가 상담실에서 만났던 한 아이는 우리 아빠는 사랑해서 저를 혼낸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엄마는 똑같이 혼내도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라고 말한다. 그만큼 이 아이들은 감정에 민감하고 직감력이 남다르다. 그래서 언어와 비언어를 잘 일치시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개념적 뇌를 가진 아이들의 경우 피드백하기 힘들 가능성이 높다. 자신의 관심이 없는 영역의 일은 대부분 건성으로 듣고 대답하는 경우가 다반사이며 설혹 실질적으로 당장 문제가 생겨 그 말을 듣는다 하더라도 뒤돌아서면 그 일을 잊고 자신의 관심사에 빠져버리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작 아이들은 자신이 건성으로 그것을 듣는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은 많이 혼나는 사람이라는 느낌과 이미지만 기억하기 때문에 많이 억울해하고 겁도 많이 낸다. 개념형 자녀를 둔 부모들은 이런 아이를 보고 혼나는 게 저렇게 무서우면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같은 행동을 하더라고요. 부모의 말을 신경 쓰지 않는 걸까요? 라고 생각하며 답답해한다. 그러나 이것은 우선순위의 문제다. 그들에게는 호기심을 해결하고 그것을 즐기려는 욕구가 꾸지람을 감수하는 것보다 훨씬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피드백을 경청하게 하는 일이 가장 급선무다. 책상에 물을 엎지른 아이에게 이렇게 하면 어떡하니 보다는 책상도 목이 마르다고 생각했나 보네. 책상은 물 먹는 것을 엄청 싫어하는데 왜냐하면 이들은 배설을 할 수 없어서 계속 물을 머금고 있어야 되거든 등으로 색다른 사고의 전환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고 물은 너만 먹었으면 좋겠다. 책상에게는 주지 말고 등으로 짧게 피드백하면 된다. 이런 비유가 집중력을 유지하여 경청하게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다.